네, 이번엔 날로 젊어지고 예뻐지고 있는 황보 씨가 준비한 소식이죠?
네.
황보 씨 예뻐진다 그러니까 머리를 만져야 돼요, 꼭?
네, 나이가 들수록 축축 처지는 <laughs> 피부 때문에 좀 고민되시죠? 아, 저도 많이 고민됩니다.
네.
예.
음.
맞아요. 이십 대 때는 못 느꼈는데 이제 앞자리가 삼으로 변하니까 진짜 세월이 야속.
아, 잠깐만.
아, 이제 변했어요? 이제 삼이 변했어요?
서른 씨 삼으로 바뀌었어요?
아니 그건 아, 아 이제 바뀌.
나 사로 바꾸는 줄 알았는데.
몸무게, 몸무게가 사.
아니 몸무게는 지금 뭐 육자로 가려고 하는데 <laughs> 지금 뭐 봄 되니까 뭐 식욕이 엄청나요. 근데 이게 아 이게 아무래도 한 해 한 해 달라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목주름 늘어나고 여기 처지고 이게 다 탄력이 떨어져서 그런 거래요.
아, 맞아요.
진짜 너무 슬픕니다.
저도 요즘에 방송할 때 이렇게 방송하잖아요.
음, 아직 젊은 분들이
음.
목주름 때문에.
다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얼굴 라인의 밸런스를 유지시켜준다는 똑똑한 제품이 요즘 화제인데요.
네.
자, 미용 성형 분야에 매진하고 있는 국내 필러 전문 기업과 의사들이 연구해서 개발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대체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뷰티앤부티 시청자 여러분, 황보입니다. 어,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는데요. 날이 점점 좋아지면서 시작하고 있는 게 무엇인가요? 그쵸? 바로 다이어트죠. 하지만 이제는 몸매에 S라인이 있다면 얼굴에 뭐가 있을까요? 바로 V라인도 중요한 시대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V라인을 간편하고 빠르게 집에서도 케어할 수 있는 홈케어 제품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짜잔! 바로 이 패치인데요. <clears throat> 어, 여러분의 잃어버린 그 라인을 부활시켜주는 획기적인 아이템입니다. 일명 윤곽 마스크인데요. 아, 일단 V라인 교정과 그 늘어진 얼굴살 그리고 얼굴 붓기까지 제거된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볼살, 입꼬리 리프팅까지 가능한데요. 또 통통하고 넓적한 얼굴 라인을 V라인으로 교정하면서 또 늘어진 얼굴살을 분해해서 턱살을 좀 줄여준다고 합니다. 또한 지방까지 줄여서 얼굴 라인까지 정리해 도와주는데요. 이 하나로 정말 많은 것이 된다고 하는데, 그 요즘에 병원에서 보톡스도 받고 또 윤곽주사 이런 게 너무 많잖아요. 어, 집에서 관리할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름지를 뜯으면 여기 보시면 패치 안쪽이 이렇게 두툼한 고농축 하이드로겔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턱뿐 아니라 또 턱 아래까지 어, 감싸줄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는데요. 자, 자 해볼게요. 일단은 여기 가운데 선이 라인이 있으니까 여기 라인에 맞춰서 저는 어, 여기서부터 안 하고 여기서부터 할래요. 안쪽에 턱을 돌리기 위해서 정확히 붙여주고 잘 늘어나게 돼 있어요. 짠. 음.
와, 이 쫙 늘어난 탄력성 보이시나요? 어, 와, 어, 통통해서 어려 보이는 것 같아요. 저 통통한 거 좋아하거든요. 전 얼굴에 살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패치에 어머, 물 묻히잖아요? 방수원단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일상생활에서 사용하기 매우 편리하겠어요. 이거를 저는 지금 한 일주일째 하고 있거든요. 어, 물론 한 번에 올라갈 수는 없겠지만 저는 평소에 이렇게, 어, 올려주고 있다면 저는 하지 않은 것보단 나았다고 생각하거든요. 기분 탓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확실하게 브이라인이 되고 싶으신 분 탄탄하게 끌어주고 쫀쫀하게 올려주는 쉽고 빠른 홈케어 패치로 여러분들도 얼굴 속에 숨어있는 밸런스를 찾아보십시오.
아니, 어쩐지 황보 언니가 날이 갈수록 젊어진다 했더니 이것 때문이었군요.
네.
이것 때문에.
아, 그래서 이렇게 함께 공유하려고 제가 이렇게 들고 오지 않았습니까?
<laughs>
혼자 이뻐지니까 재미없더라고요.
네. 네.
와, 근데 지금 패키지 열어보니까
음?
너무 예쁘죠?
제가 여태까지 본 그 마스크팩이랑
특이.
네.
너무 틀린데 이거?
이게 사실 이게 지금 귀에 걸고 리프팅하는 제품입니다.
아.
브이라인 교정이나 그리고 늘어진 얼굴살 관리에 정말 좋다고 하는데요. 보르피린이 들어있어서 피부 속 탄력의 리프팅을 또 극대화시켜주고요.
어.
또 다양한 유효 성분들이 피부에 흡수되면서 혈액과 림프액, 조직액 등의 순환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아니, 그리고 이거는 여기 귀 양쪽 귀에다 이렇게 걸어서 당겨주는 거잖아요. 저는 사실 약간 얼굴 비대칭이 있거든요. 대칭을 맞춰줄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을 툭 당겨주니까.
그렇죠. 그래서 좀 중심을 좀 잘 잡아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전 여기 라인이 보면 라인이 있으세요.
네네.
그 라인을 잘 맞춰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그리고 탄성이 진짜 좋거든요.
예.
음.
그래서 얼굴 큰 사람도 작은 사람도 잘 맞습니다.
어.
그래서 혹시 불편하시다면 고리 부분을 조금 자르셔도 상관이 없어요.
완전 이게 마음에 들어요. 진짜 아까 말했던 것처럼. 많이 늘어나니까.
뭐든 만능인 것 같아. 운동도 되겠어.
그쵸. 우리 컬투 형들도 이거 써도 안 찢어질 것 같아요. 네.
사실 우리가 중요한 게 이렇게 많이 입, 어, 얼굴 중에서 이렇게 하관을 굉장히 많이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많이 립, 이렇게 처지게 돼 있잖아요. 이걸 갖다가 저녁쯤에 한번 이렇게 확실하게 강하게 리프팅 해줄 수 있게 잡아준다면 아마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이렇게 브이라인 형성되고 리프팅이 되지 않을까.
음, 음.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저 아, 저 아까워서 한 시간씩 했어요.
네. 한 시간씩?
네.
아, 알겠습니다.
음.
네, 지나가는 세월의 흔적이 얼굴에 남지 않도록 예쁘고 젊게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좋은 정보를 갖고 오주신 우리 황보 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